이 세 가지 방법은 여러분의 AI 실력을 완전히 뒤바꿉니다. 원리는 정말 간단하지만 그로 인해 얻는 결과물이 완전히 달라져요. 영상 에이아이는 사실 뭐 Veo든 Sora든 Kling이든 컨트롤하는 원리가 다 똑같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단순히 새로운 AI 모델 소개나 AI 쇼츠로 돈 버는 법에 대한 영상만 넘쳐나지 정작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컨트롤 원리를 알려주는 영상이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십 가지가 넘는 AI 모델들을 써보면서 배운 가장 기본이 되는 간결하고 쉬운 컨트롤 방법 세 가지로 딱 정리를 했습니다. 바로 텍스트 투 비디오, 이미지 투 비디오, 그리고 비디오 투 비디오 방식입니다. 이 세 가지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먼저 영상의 본질이 뭔지 알아야겠죠. 영상은 쉽게 말하면 결국 움직이는 이미지잖아요. 이미지는 특정 순간을 포착해서 영원히 고정합니다. 반면 영상은 과정과 흐름을 기록하죠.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으며 그 사이의 모든 변화를 담아냅니다. 이미지가 점이라면 영상은 선입니다. 영상은 본질적으로 이미지에 시간을 더한 매체인 거죠. 그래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. 바로 이미지랑 움직임이죠. 오늘 말씀드릴 이 세 가지 방법은 이 이미지와 움직임 두 가지를 누가 만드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. 첫 번째로 여러분이 가장 익숙하고 많이 쓰는 텍스트 투 비디오 방식입니다. 말 그대로 텍스트를 비디오로 바꾸는 방법이죠. 이 방식은 영상 에이아이에게 이미지랑 움직임 모두 만들라고 맡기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 이미지를 생성할 때 쓰는 프롬프트의 내용이 기본으로 들어가야 되고 움직임까지 생성을 해야 되니까 추가로 모션에 대한 내용도 있어야겠죠. 구글이나 Sora, Kling 등 가장 성능이 좋은 모델들의 공식 가이드를 보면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의 기본 구조가 다 나와 있습니다. 사실 이 가이드가 프롬프트의 전부라고 볼 수 있어요. 이 설명서만 잘 읽어도 누구나 프롬프트를 잘 쓸 수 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특성상 설명서 링크를 주고 보라고 해도 안 보거든요. 그래서 그냥 챗지피티로 응용하는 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가이드를 쭉 긁어서 복사하고 챗지피티에 붙여넣은 다음 영상 전문가로 행동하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이 설명란에 넣은 이 프롬프트를 붙여넣고 아래에 이렇게 내용을 넣으면 가이드에 맞는 아주 고퀄리티의 프롬프트가 나옵니다. 이거를 복사해서 그대로 생성하면 이런 영상이 나오죠. 설명서를 읽지 않고도 가이드에 맞는 좋은 프롬프트로 결과물까지 뽑을 수 있습니다. 근데 가이드에 있는 프롬프트 구조 그대로 상세하게 작성을 해도 맨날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. 과연 얼마나 상세하게 작성을 하셨나요? 이게 제가 초단위로 상세하게 작성할 때 쓰는 프롬프트의 길이입니다. 텍스트로만 영상을 생성할 때는 뭐 피사체, 구도, 무드, 라이팅, 모션 등 모든 것을 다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프롬프트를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한 세네 배는 길게 써야지 내가 원하는 영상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
물론 영상 프롬프트도 이미지 프롬프트와 마찬가지로 짧게 쓰거나 생략해도 되지만 이러면 에이아이에게 알아서 생성하도록 맡기는 거죠. 당연히 상세하게 작성할수록 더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비교를 간단하게 해보면 이렇게 짧게 프롬프트를 쓰면 이런 결과물이 나오고, 이렇게 길게 쓰면 이렇게 내가 더 원하는 대로 정교하게 나옵니다. 이 텍스트 투 비디오 방식을 이해했으면 이거를 응용한 대표적인 기능 한 가지를 살펴볼게요. 바로 Sora 투의 스토리보드 기능입니다. 현재는 프로 유저들에게만 열려있는 기능인데 여러 텍스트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초별로 구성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. 이것도 결국엔 제가 보여드린 초별로 prompting 하는 걸 더 쓰기 쉽게 유아이로 만들어 놓은 것 뿐입니다. 이 원리를 알면 그냥 프로 유저가 아니어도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쓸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두 번째 컨트롤 방법은 이미지 투 비디오입니다. 이미지는 우리가 제공을 하고 에이아이에게 움직임만 맡기는 거죠. 이미지를 생성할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프롬프트를 아무리 자세하게 써도 내가 딱 원하는 대로 나오기 힘들잖아요. 근데 한 번 생성에 막 몇천 원씩 하는 영상 에이아이에 수십 번 생성 테스트를 해볼 수는 없죠. 그래서 더 빠르고 저렴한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잡아놓고 거기에 간단하게 모션만 영상 에이아이에게 맡기는 방법입니다. 그러면 당연히 텍스트 프롬프트에는 움직임만 설명할 수 있으니까 프롬프트도 더 간단해지는 장점이 있죠. 이 이미지 투 비디오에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먼저 단일 프레임을 지정하는 방법입니다. 에이아이에게 하나의 기준점을 주는 거라고 볼 수 있죠. 영상은 이렇게 프레임의 연속이잖아요. 이 중 첫 프레임이나 마지막 프레임을 특정 이미지로 고정해 놓고 나머지 움직임은 에이아이에게 맡기는 거죠. Sora 공식 가이드에 있는 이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이미지를 넣고 냉장고 문이 열리고 귀엽고 통통한 보라색 괴물이 나온다 라고 텍스트 프롬프트를 작성합니다. 그러면 이 이미지의 냉장고나 배경, 무드, 라이팅이 유지되면서 움직임과 간단한 요소만 추가되어 영상이 만들어지죠. 두 번째는 복수 프레임을 지정하는 방식입니다. 아까는 뭐 첫 프레임이나 마지막 프레임만 고정을 했다면 이거는 첫 프레임과 마지막 프레임 둘 다 고정을 하는 거죠. 같은 예시로 비교를 해보면 똑같은 이미지를 시작 이미지로 주고 보라색 괴물이 나온 마지막 프레임까지 이미지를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에이아이가 이 두 프레임 사이의 움직임만 채우는 방식입니다. 전문 용어로 보간이라고 합니다. 마지막 프레임에 몬스터의 생김새가 들어가기 때문에 시작 이미지만 줄 때와는 다르게 보라색 몬스터에 대한 모습을 내가 딱 원하는 대로 고정할 수가 있죠. 세 번째는 이미지를 프레임 자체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참조 이미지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이미지에 있는 제품이나 뭐 인물, 배경 등의 요소만 참고해서 일관성을 컨트롤하는 방법이죠. 대표적으로 뭐 Veo 삼 점 일의 에셋 기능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사막 이미지, 그리고 냉장고 이미지, 몬스터 이미지를 넣고 이 배경에 서 있는 냉장고에서 이 몬스터가 걸어 나오는 모습이라고 텍스트 프롬프트를 넣으면 이 요소들을 유지해주면서 영상이 생성됩니다.
잠깐 중간 정리를 하면 영상은 결국 이미지에 움직임이 더해진 것이다. 그리고 이 이미지와 움직임을 전부 에이아이에게 맡기는 방식이 텍스트 투 비디오, 이미지는 제공하고 움직임만 에이아이에게 맡기는 방식이 이미지 투 비디오다. 간단하죠? 여기까지만 이해를 해도 이제 스스로 판단하고 응용할 수 있는 단계에 들어오신 거예요. 어떤 새로운 영상 모델이나 기능이 나와도 스스로 테스트를 하고 어떤 식으로 응용할 수 있겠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게 새로 나온 모델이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딱 생성 페이지에 들어가자마자 뭘 해야 되죠? 네, 바로 텍스트랑 이미지가 들어갈 창을 찾아야겠죠. 모든 영상 에이아이는 이 두 개로 구십구 퍼센트 컨트롤이 가능하니까요. 그래서 아까 알려드린 방법대로 텍스트 프롬프트를 뽑아서 테스트를 하고 이미지도 하나 넣어서 이미지 투 비디오 기능도 테스트를 합니다. 그리고 판단을 하는 거죠. 이 모델은 짧은 프롬프트는 잘 구현을 해주는데 긴 프롬프트는 잘 구현을 못한다. 또는 움직임이 심한 영상은 어색한 모션이 나온다 등등 모델 특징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기능이 어떤 원리인지도 파악하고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새로 나온 모델에 이렇게 영상 확장 기능이 있다고 쳐볼게요. 이것도 뭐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마지막 프레임을 다시 시작 프레임으로 해서 영상이 이어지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이미지 투 비디오 기능인 거예요. 원래는 마지막 프레임을 사용자가 직접 캡처를 해가지고 첫 프레임에 넣고 다시 생성을 해야 되는 걸 그냥 유엑스 유아이를 간편하게 해준 거죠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영상 하나를 이 모델로 만들었는데 확장을 하고 싶다. 근데 역동적인 모션이 들어가는 컷이라서 다른 모델을 쓰고 싶다. 그러면 이 모델에서 이 확장 기능을 못 써도 여기서 그냥 마지막 프레임을 캡처해서 다이나믹한 모션을 더 잘 구현해주는 모델에서 첫 프레임으로 넣고 생성을 하면 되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디오 투 비디오 방식도 있습니다. 런웨이 알레프가 뭐 대표적인 모델인데 이거는 이미지와 움직임을 모두 내가 주고 피사체나 뭐 스타일, 환경 등 일부 요소만 편집하는 방식이죠. 영상계의 나노바나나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넣고 나노바나나처럼 다양한 편집 프롬프트를 작성을 하면 기존 영상에서 일부 요소만 바꾼 영상이 생성되는 걸 볼 수 있죠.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모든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걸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예시가 마침 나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최근 런웨이에서 Apps라고 영상을 생성할 수 있는 다양한 프리셋 기능들을 공개했습니다. 무려 열두 가지 비디오 생성 기능이 있는데 이거부터 눌러보면 딱 봐도 첫 프레임과 마지막 프레임을 지정하는 이미지 투 비디오죠. 다음 거는 이렇게 요소들을 참조할 수 있는 참조 이미지를 넣을 수 있는 이미지 투 비디오. 다음은 이렇게 비디오에서 특정 요소를 지울 수 있는 비디오 투 비디오. 요거는 upscale이니까 당연히 비디오 투 비디오고, 이거는 사람 이미지를 넣고 대사를 넣으면 말하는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이미지 투 비디오.
다음은 날씨를 바꿔주는 비디오 투 비디오, 그리고 뭐 나머지도 배경, 라이팅, 뭐 컬러 등을 바꿔주는 비디오 투 비디오 기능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거는 여기에 비디오를 넣고 원하는 캐릭터 이미지를 넣으면 그 캐릭터가 비디오의 동작을 똑같이 따라하는 비디오 투 비디오입니다. 이렇게 본질을 알면 어떤 모델도 자유자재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짧은 프롬프트와 긴 프롬프트로 생성을 해보거나 이미지를 영상화 해보거나 아니면 비디오를 넣고 편집을 해보는 거죠. 새로운 모델에서 알아야 될 거는 이 세 가지 컨트롤 기능을 얼마나 내가 원하는 대로 구현을 해주느냐, 그것뿐이에요. 새로운 모델이 나왔다고 해서 뭐 툴을 다루는 법을 처음부터 배울 필요가 없는 거죠. 저도 사실 뭐 조회수가 잘 나오려면 힉스필드, 뭐 팝콘 같이 새로운 기능을 하나 더 소개하는 게 이득이거든요. 근데 그거를 보는 여러분은 당장에 좋은 정보 하나를 얻어가는 거에서 그치는 거예요. 그 시간에 차라리 이런 근본적인 컨트롤 방식을 이해한다면 쏟아지는 AI 마케팅 컨텐츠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. 최종 결과물 퀄리티가 좋아지는 건 덤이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